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Ȧ찌펭귄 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40.2원에 위치하면서 전일 대비 0.25%의 변동성 나와주고 있습니다. 딱히 움직임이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 주말이기 때문에 저도 녹화를 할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쨌든 볼륨이 나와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일단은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지금 시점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보시면은 요 자리, 정확하게는 한 이 자리쯤 되겠죠. 예. 지금 보시면은 패턴이 어떻습니까? 하락쐐기죠. 자, 지금 이 하락쐐기 누가 봐도 이렇게 정직하게 이 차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정직하게 만들어져 있는 하락쐐기. 자, 이 가격대에 도착을 했을 때, 이 가격대에 요렇게 깨고 나서 여기에 도착했을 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이 가격대에 매물대가 있습니까? 없죠. 네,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요 자리 요거, 이 반등 나온 이걸 기점으로 해가지고 반등이 나온다. 사실 쉬운 내용은 아니에요. 왜? 그렇게 따지면은 여기도 있고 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기준이 확실치가 않죠. 자, 근데 대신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손절가는 뭐겠어요? 자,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는 자리가 얼마다? 40원이잖아요. 40원. 이 40원을 지속적으로 두드리고 있다가 얘가 만약에 깨지고 이 전저점까지 깨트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손절해야겠다. 그죠? 손절해야겠다. 자, 더 빠져. 와, 손절하길 잘했다. 근데 어떻게 돼? 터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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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반등 나오니까 그래봤자 뭐 몇 프로 안 돼. 뭐 8%, 9% 그래 뭐 좀 아쉽지 뭐 했는데 그대로 돌파 그리고 출발. 자, 지금 이 시나리오를 제가 장난 삼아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조금 이제 길게 늘어뜨렸을 때 이런 자리에서 이제 정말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출발할 거거든요. 그리고 매물대에 대한 저항 물론 있을 수 있겠죠. 비비다가 다시 한번 이 추세에 대한 역배열 EMA 요렇게 그려질 것이고, 저항 맞고 내려오다가 다시 한번 터치하면서 요런 식으로 출발. 그리고 전고점에 대한 retest. 깔끔하잖아요. 예. 저는 이렇게 조금 제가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에도 그렇게 중요한 자리가 아니다. 지금 굳이 매수하실 필요 없다. 이렇게 조금 말씀드리는 게 요런 자리, 더 확실한 자리가 있기 때문에, 더 확실한 자리가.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간단합니다. 반반 확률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매집을 하겠어요? 아니면은 7대 3 확률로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매집을 하겠어요? 근데 그거야. 5대 5 반반인데 내가 여기에서 매집을 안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냥 지 혼자 가버릴 수도 있어. 왜? 당연히 반반이니까. 그죠? 반반이니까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5의 확률로. 근데 안 갔을 때 7대 3의 확률까지 자리가 와요. 그리고 7대 3에서도 내가 만약에 기다려. 그럼 9대 1의 자리가 옵니다. 그죠? 90%의 확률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단 10%의 확률로 하락을 할 수도 있다. 여러분들은 늘 이걸 아셔야 돼요. 내가 90%의 확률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끝까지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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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서 매수를 했는데 10%의 확률로 빠졌어. 그죠? 예를 들어서 요런 자리가 나오게 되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이제 패닉이 오고 짜증이 날 거예요. 이걸 뺀다고? 이걸 여기서 더 뺀다고? 요렇게 이제 짜증이 날 수 있어요. 그 짜증 때문에 존버하지 마시고요. 시장은 늘 냉철하게 아시죠? 예, 손절가를 걸어놓고 손절 로스가 터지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 나왔을 때 똑같은 자리에 또 매수를 하시더라도 무조건 손절가는 지키셔야 됩니다. 왜? 여러분들이 손실이 났다라고 해가지고 매매를 못하고 계시는 게 아니에요. 왜? 어쨌든 큰 수의 법칙에 따라서는 5대5의 확률은 맞춰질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매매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CMS가 높아지게 되면 반반 확률로 되겠죠. 단 문제는 뭐냐? 여러분들이 잃을 때는 30%, 40% 손절을 하는데 이 수익을 볼 때는 10%에서 15%만 돼도 뭐 이제 익절하고 싶어가지고 손이 발발발발 떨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손익비가 안 나온다. 여러분들이 익절 30%, 손절 30% 걸어놓고 반등 나올 만한데? 라고 생각되는 자리에서 매매를 하셔도 사실 5대5는 아니고 6대4 정도 나올 거예요. 네. 반등 나올 만한 자리를 <clears throat> 기다리실 수만 있다면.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결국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과정이잖아요. 과정이 완벽해도 그래도 손절하는 차트가 나오는 게 코인 시장이에요. 여러분들이 자, 돌파 자리 확인했어. EMA 정배열 확인했어. 그리고 매물대 체크했고 수렴하는 자리까지 확인했어. 그리고 나서 반등 나왔어. 자, 그렇게 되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매수할 수 있죠. 왜?
반등이 나올 만한 모든 조건을 전부 다 소화를 했고 지금 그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갑자기 여기서 뭐 트럼프가 뭐 <laughs> 코인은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 뭐 이렇게 되면은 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뭐 금리 만약에 뭐 인상하겠다. 예, 코로나 때 많이 힘들었잖아요. 뭐 금리 인상하겠다. 이렇게 되면 투자 시장 위축되면서 코인 시장 자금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요런 식으로 이제 뭐 경제에 대한 지표나 뭐 시장에 대한 분위기, 뭐 거시경제, 뭐 이런 것들이 어쨌든 차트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100%의 확률로 반등이 나올 수는 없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전에도 이 멎지펭귄 제가 쌍바닥 기다리면서 말씀드렸잖아요. 13원. <clears throat> 자, 13원이 어디였느냐? 자, 한참 가야 됩니다. 13원. 자, 이때 이렇게 보면은 뭐 이게 어떻게 쌍바닥이냐, 그냥 매물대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는데 요것도 제가 조금 단기적으로 접근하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때 요 자리에서 역헤드앤숄더죠. 자, 요런 것들 여기 자리 이제 이탈 나오게 되면은 나 그냥 손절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요 가격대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겁니다. 어쨌든 지금 사실 약간 좀 떨리긴 했어요. 왜? 지금 EMA에 대한 비비고 나서 또 빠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거 실망 매물 나오게 되면 조금 바로 손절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그냥 로스를 걸어놓고 안 쳐다봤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고요. 이 당시에 조금 제가 <clears throat> 생색을 좀 많이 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멎지펭귄을 가지고 내가 수익을 좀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디에서 내가 매매에 대한 타점을 가져가야 될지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생색내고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EMA에 대한 돌파, 쐐기에 대한 돌파, 매물대 소화 후 다시 한번 상승 임펄스, 요런 조건들과 지금 9월 달에 FOMC가 또 준비가 되어 있죠. 요런 것들이 지금 이 멎지펭귄의 반등을 알리는 신호가 전부 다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어디에서 우리가 매집을 하고 요런 물량을 뭐 분할 매수는 또 어떻게 할 것이며, 요런 이제 디테일한 내용들에 대한 관점에 대한 공유만 드리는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매수를 했어. 어디까지 갈 건지도 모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2574-5810 펭귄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비중관리까지 같이 한번 브리핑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2574-5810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이 멎지펭귄에 대한 관점 공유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